삼월에 부산을 여행하려는 분들을 위해 추천할 만한 여행지 다섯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해운대 해수욕장입니다. 탁 트인 바다와 백사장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다양한 레스토랑과 상점들이 밀집해 있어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여행지는 광안리 해변입니다. 아름다운 일몰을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하며 해안가를 따라 걷기 좋은 산책로도 인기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부산의 상징이라 불리는 부산타워입니다. 밤에는 멋진 야경을 감상할 수 있어 로맨틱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여행지는 오륙도 해상공원입니다. 작은 섬들이 모여있어 해안을 따라 산책하며 힐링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곳은 범어사입니다. 역사와 전통이 느껴지는 사찰로 자연 속에서 조용한 시간을 보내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부산은 다양한 매력을 지니고 있는 도시로 각자 취향에 맞는 여행지를 선택하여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부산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이 추천 여행지들을 참고해보세요. 함께 즐거운 여행이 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